맛있겠다.
슬비가 좋아하는 닭갈비.
이제 닭갈비를 못 먹네요.
터키 가니까 당분간 못 먹을 음식들.
어떡해.
상다리가 부러지겠어.
상이 네 개라서 안 부러져.
<laughs> 아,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어떻게 사자.
그래? 참기름 꼭 필요해. 이거 기만장이면은 고추장이랑 밥이랑 해서 뚝딱이야, 뚝딱.
약간 터키, 터키 없는 맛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전 튀르키예 없는 맛으로. 오케이. 지금 저희는 이제 막바지 출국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 살 것들은 다 마쳤고 이렇게 좀 대형 마트에서 간단하게 살 수 있는 것들 지금 추려가지고 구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큰 잘못을 저질러가지고 경찰서로 자진 출두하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조사에 성실히 임하고 왔습니다. 관계자분께서 그래도 잘 맞췄다고 선물 하나 주셨는데요. <laughs> 또 제가 튀르키예에서 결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제 면허증 발급 받았고요. 튀르키예 출국까지 얼마 안 남았다 자기야. 어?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고.
아이고, 아이고, 신났네.
어, 저기 되게 이쁘다.
응.
이, 이, 이게 자기 거지?
응.
한번 껴봐.
예쁘지?
어, 이쁘다. 색깔 너무 이쁘다.
어때?
어, 이거랑 달라.
당연 다르지. <laughs>
너무 이쁘다. 어떻게 어, 사 개월 동안 지낸 이 방 어떻습니까?
방을 뺏어서 죄송합니다, 용훈 씨.
아닙니다. 뭐 덕분에 이 집안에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잘 잤죠. <laughs> 이제 자기 방 같지?
응.
음.
진짜 좋았어.
참 추억이 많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지인들 만나가지고 뭐 사진도 많이 찍고 저희 사진도 많이 걸어놨고요. 이 신혼집에 따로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사진 다 붙여놓자.
만들어야겠다.
어떻게 이제 슬슬 가볼까요?
가자.
엄마! 가자.
오늘 어머니께서 데려다 주십니다. 네. 야, 이 짐은 정말 많거든요, 짐이.
아니, 세 개 아니잖아. 이거 요거랑 요거랑.
어, 그치, 그치. 하나는 저희 옷, 그 다음에 이거 하나는 전부 선물입니다.
네.
선물 캐리어. 이렇게 두 개 다 해가지고 선물 보따리를 한번 풀어볼게요. 간 다음에. 하나, 둘, 셋! 어머, 어떡해? 너무 무거운데?
어떻게 가져갈래?
이거 들어가?
어, 다 넣어. 으짜. 아, 또 이렇게 타니까 한국 왔을 때가 생각나는구만.
엊그제 같은데.
그니까 그때도 어머니께서 친히 어? 데려와 주셨는데.
갈 때도 다리도 줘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유, 그 공항버스 가, 타고 가도 된다니까. 그, 아, 그 굳이 또 이렇게 어?
짐이 너무 많아서 안 돼. 며느리 이제 간다고 하니까 그냥 허락을 해주셨어.
아우, 직장 빼래 그냥?
아유.
아유, 좋네.
아유.
좋은 직장 다니시네.
그럼 우리 아유 우리 부장님, 아유,
진짜 추운 겨울에 와가지고 말이야. 봄 되고 나니까 가네. 아우, 얼마나 아팠던지 슬비가. <laughs>
아유 우리 큰딸이 그냥 오자마자 아파가지고 그냥 아유 엉엉 우는데 그냥.
그래도 슬비도 좀 달랐대. 교환학생 때 이렇게 혼자 온 거랑은.
그치.
그때도 아팠어?
그때는 한 번 크게 아팠었어요. 내전 사장님 되게 많이 챙겨주셨었어요.
자기야, 사장님한테 연락했어?
어, 어제 전화 드렸지.
전화 드렸어? 잘했어. 유서방 곧 돌아온다고 말씀드려. <laughs>
이제 온 동네방네 이제 유서방이 된 거야?
아, 유서방 됐어. 얼마나 좋아. 무게감이 있잖아. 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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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는 도착층인데? 그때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여기서.
응.
이거 우리 나와가지고 여기서 슬비 안아주고 조회수 백만 나오고. <laughs> 어, 그러니까.
빨리 있어봐.
갑시다, 갑시다. 짐 붙이러 갑시다. 몇 킬로 나올까?
두렵다.
두렵다. 항상 짐 때문에 두렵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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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권 어, 몇 분 가세요?
두 명이요.
두, 아, 그럼 여권 두 개 주세요. 뒤에 뒤에 게 더 무거운가 보네요.
네, 이게, 이게 조금 더 무겁습니다.
네. 많이 무겁습니다.
네, 네.
삼십 킬로그램 나오는데?
또 튀르키예 가져가려는 마음이 크다 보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이요?
와, 잘 가, 우리 큰딸. 우리 큰딸 두 달 있다 보자. 음식 안 가리고 잘 먹은 게 먹었어. 오늘 아침에도 콩나물을 한 그릇 먹었는데.
아,
그러니까 콩나물을 한 그릇 먹고 와가지고.
아, 빨리 들어가. 어, 들어가서 좀 앉아있어.
아,
앉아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어.
그래, 나도 정들어 버렸네. 이. <laughs> 자, 아들도,
내가 찍어줄게.
그래?
응, 우리 뚱땡이. 아유, 우리 뚱땡이. 살 좀 빼고 이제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완전히 막. 응.
터질라고 하지?
걔 좀 봐. 아유, 살 좀 빼, 이제.
알았어.
잘 가.
도착해서, 도착해서 연락 줄게.
어. 음.
아니 뭐 어차피 뭐 두 달 뒤에 보잖아?
그치?
음. 잘 가.
음, 셋이, 셋이만 하자, 셋이만.
<laughs> 에휴. <laughs> 집이 또 허전하겠는데, 이거. 아유. <laughs>
이 아들이랑 며느리 딸은 가보겠습니다.
그래, 잘 들어가고. 응.
저기까지 같이 가.
응.
아이고야, 가네, 진짜 가네. 한국 사 개월이 참 길었어.
어, 그러니까. 아유, 아유, 응. 고생해서 와가지고. 어.
어머님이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응. 아.
안 돼요.
와, 눈물을 훔쳐.
금방 울잖아요.
아니, 왜 울어? 어?
아유, 못 해준 것만 생각이 났어. 어, 잘 가. 아유, 더 잘해줄걸.
아유, 어머니 왜 그러세요?
<laughs> 저 너무 좋았어요. 진짜 징그러가지고, 아유.
엄마 잘 해줬어. 왜 그래?
아유, 엄마, 엄마 직장 다니라고 왔다 갔다 하니라고
아유,
아,
제대로 그냥 챙겨주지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유, 뭐 이 년 가는 것도 아니고 두 달, 두 달 뒤에 볼 거면서 왜 그래?
아유, 그래도.
제가 자주 연락드릴게요.
음, 그래. 어.
<laughs>
어, 빨리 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응.
엄마 미안하지 마. 엄마 잘해줬어.
네.
아,
아유, 그, 그리고 쇼핑 많이 해. 해외, 해외 나와가지고 이쁜 옷 입어야지.
알았어.
어.
<laughs> 음, 그래요?
준비 잘 하고, 하고 있을게.
운전 조심하고.
음, 알았어.
운전 조심히 하고 들어가면 연락 주고.
알았어, 알았어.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엄마 사랑해.
어, 나도 사랑해.
사랑해요.
어.
<laughs>
나도. <laughs>
엄마 갈게. 어, 어, 엄마, 엄마가 먼저 가. 엄마가 먼저 가.
네, 먼저 가세요.
어, 엄마가, 엄마가 가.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나 내가 먼저 갈게.
음.
잘 가.
가, 엄마 쭉 가. 엄마 쭉 가. 뒤 돌아보지 말고 가. 엄마 울 줄 몰랐네. 엄마가 잘 안 울거든.
음.
야, 이 길이 정말 슬픈 길이네요. 어? 아따야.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laughs>
왜 출발, 출발했다고 하지?
잘 가고 계신다고.
아유, 나 좀 그랬어.
어, 나 근, 근데 난 마음이 이렇게까지 그럴 줄 몰랐거든.
아니, 엄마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이 경상도 여자여가지고 좀 눈물이 없는 편인데, 슬비가 마음이 안 좋다고 전화 한번 드려야 되겠다고 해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전화 드렸습니다. 효도 열심히 합시다.
그래야겠네.
어, 효도 열심히 합시다. 그 슬비가 한국에서 조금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laughs> 돌려받으러 왔습니다. 화, 화장품을 얼마나 많이 샀으면?
착타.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편의점 가서 사 먹자.
그래.
오케이, let's go.
누나가 사, 살게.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돈 받을게요. 모자 하나 받아주세요.
자기야, 우린 여기 언제 타보냐? First class, business class.
응, 못타.
못 탄다고? 어허, 그런 말 하지 마.
사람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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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맨 뒷자리를 골랐습니다. 의자를 조금이라도 뒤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소소한 행복이죠? 많이 되는데? 여러분 괜찮은데요? 맨 뒷자리? <laughs>
괜찮네.
괜찮지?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을 모시고 가는 기장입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여러분, 아, 이스탄불 냄새.
뭐? 그런 거 있어?
아, 터키 냄새가 따로 있어.
아, 그래?
터키 냄새.
어떤데? 좋은 거야?
약간 빵 버터 냄새 나는데? <laughs> 어디로 가야 되죠 저희가? 이스탄불 왔으니까 어, 이스탄불 왔으면 또 이즈미르까지 가야지.
내 고향, 내 고향 이즈미르로 갑시다.
비행기 타고.
이스탄불보다 이즈미르도 좋으시죠?
<laughs> 뭐라고 갑자기? <laughs>
제 고향, 고향이니까요.
고양이?
고향.
빨리 가서 차클 보고 싶다.
어,
사크스랑. 근데 이 새끼들 내 어휴 진짜. 우와, 정전기 미쳤다.
장난 아니다.
우와.
이 발을 이렇게.
아우 진짜 이 튀르키예 카트 진짜 마음에 안 드네. 들어?
끌지 마, 그럼 끌지 마, 끌지 마, 끌지 마.
어? 삼십오 리라나 받고 지금 슬비랑 양쪽 국가에 대해서 <laughs> 이렇게 장난치면서 놀고 있습니다. 어때? 튀르키예 오니까. 튀르키예 오니까 어때?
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
어, 아주 좋지.
아! 야, 벌 받는 거야, 벌. 터키어야?
아니, 미안한데 여기 한국어 있어. 한국어 있다고.
싫은데? 나 터키어로 할 거야.
스포르 스포르. 아, 나 힘들다 야. 어? 오랜만에 넘어갈라니까 힘들다. <laughs> 지금 몇 시죠 저희가? 열 시, 열 시 반 비행기인데 한국 시간은 이제 세 시 반이라서 슬슬 눈이 감겨옵니다.
잠깐만요. 여기 아홉 시 반이에요.
가방 제대로 매, 페라이. 짜증 그만 내고. 지금 페라이가 아주 그냥 짜증을 얼마나 내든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배고파?
아니, 힘들어.
똥 마려워? 힘들어? 오케이, 인정.
어?
슬비가 지금 튀르키예 오자마자 이 터키라는 나라의 불만이 굉장히
좀 바꿔야 돼, 나라. <laughs> 시스템을 바꿔야 돼, 맞아, 시스템.
맞아? 터키? 다 갈아엎어야 돼.
아니, 이렇게 큰 공항을 만들었는데 카트를 넣어야지.
인천공항 vs 이스탄불 국제공항. 무, 무조건 이, 무조건 인천이죠. <laughs> 무조건 인천이죠. 이스탄불 공항 인천 보고 만들었다며.
누가 그래?
여기 이스탄불 국제공항 인천공항이 그거 된 거예요.
누가 한 말이에요? 유영훈 씨요?
아니죠? 아니요? 진짠데요? 진짠데요? 저기요, 페라이 씨, 진짠데요?
예, 예.
그래 그래요.
Ladies and gentlemen and dear children, we hope that you had a pleasant flight.
이즈미르 도착.
이즈미르까지 오는 게 쉽지 않네.
와, 진짜 멀다. 팔천 킬로미터.
고생했다.
고생했다. Anne baba. Küçük damat geldi. Hadi hadi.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아.
여긴 쓰러져도 괜찮아. 자기 땅이잖아.
어? 아빠 봤다. 아빠 와서 아빠 아빠 저기 있다. Allah Allah.
Benim Korelilerim gelmiş.
음.
Ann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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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nem.
Ey sen ne yapıyorsun? Ay bileğim koptu ya. Allah.
Küçük damat geldi. Damat geldi.
Küçük damat geldi.
Çok mutluyuz, çok.
여러분.
Oley. Böyle bir bağırasım var, bir bağırasım var.
아, 주차를 하셨나 보다.
어, 주차하시고 오신 것 같아. 아, 아 이즈미르.
어때?
Çok seviyorum.
O hangisi?
음, 음,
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O.
Çok seviyorum, çok seviyorum.
Çok seviyor.
Hava güzel.
Havası şey tozlu.
Hava İzmir değil mi güzel?
Hava güzel.
Çok güzel.
Güzel güzel.
Evet. Ha, orada toz mu var şu anda?
Çin'den gelen.
Çin'den toz. Ha. Anneciğim.
그렇게 좋아?
Anne baba nasılsınız?
Çok iyiyiz anne.
Siz nasılsınız?
Evet.
İyiyim, teşekkür ederim.
Siz nasılsınız?
Çok teşekkür ederim.
Anne baba nasıl?
Çok iyi.
Çok iyi.
Çok iyi.
Sevindim.
Güzel.
Sevindim.
Sevindim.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와, 이즈미르 상징과 같은 건물. 폴카트 건물이라고? 되게 이쁘다. 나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좋은 거 같아. 국기 활용하는 거.
도착 도착 도착.
어, my home.
Bir tık vardı. Ya bak şey benim de oldu.
Gel oğlum gel. Ay.
저기 나, 나, 나와도 돼?
Gamze.
나와도 돼?
O, oğlum.
나와도 돼 이거?
진짜.
집에 오면 완전 그냥 딸이지, 막내 딸이지? 이런 거 입고.
Ne diyor?
어, abla.
Evin küçüğü olunca diyor böyle tatlı şeyler giyiyor.
Evet. Aynen.
Abla도 이제 엄마잖아.
이제 여기 우리 조
Bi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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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ci.
조카 조카.
우리 조카가 있어요.
베라의 베라의 teyze.
Evet.
훈 훈 enişte.
O ne işte?
훈 enişte.
Bir enişte.
마, 많이 많이 나왔다 배.
와, 지금 애기 크기가 레몬만 하다고?
레 레몬
Üç buçuk aylık.
그럼 몇 달, 몇 달이야?
삼 개월 반 됐나?
삼 개월 반?
응.
어, 이제 팔 달이 다 있다 했지?
응.
<laughs> 이제 쭉쭉 자라겠네.
Şu an elleri ayakları her şey var.
Var.
오,
Büyüyecekler sadece.
Kirpikleri bile var böyle.
속눈썹까지 있대.
속눈썹 있다고?
Yes.
세, 세 달인데?
응. 아, 빨리 보고 싶다.
오, 근데 은근, 은근히 많이 나오셨다.
응.
나도 많이 나왔는데.
Evet.
에베드.
O taşıyıcı onlar. Ee, Cüneyt, Hun, babam. Benim yerime onlar kilo alıyor.
대리모.
뭐라고 뭐라고?
주네이트랑 자기랑 아빠랑 내리모래.
대리모?
Benim yerime.
형님도 많이 나오셨지? 아, 우리 아들 나왔네. 음. 이제 막내 오셨으니까 막내가 커피 타셔야지. 다마 규칙 다마트 해야 돼?
küçük damat 해야지.
Ha, dün şey diyordu Cüneyt, en son hadi son yapayım falan dedi. Ben yaptım yine de.
응.
Ondan sonra Hun'a devredeceğim diyordu kahveleri.
Kahveyi mi?
<laughs>
어제 마지막으로 주네이트가 했대.
Sen gelene kadar o yaptı.
이제 내가 이제, <laughs> 이제 내가 내가 해야 되는구만.
이제 훈, 이제 küçük damat 하면 된다고.
내가 내가 안- 없어가지고 형님이 막내였잖아.
Ha şimdi oldu anne.
<gasps> 벼렉 벼렉 자기야 벼렉.
Tam yemek gibi oldu. Şimdi tamam, sıkıntı yok. Öbür türlü
아, 뭔들 안 맛있겠어. 뭔들.
진짜 맛있어.
진짜 오늘 다 뒤졌다 진짜. 벼렉부터 해가지고. 이건 뭐지? 이거?
Ha, peynirli yapmamış.
이것도 케밥 중에 하나야.
Şey üst, yağ.
어, 케밥?
조미 케밥이라고 하는데.
종이 케밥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응. 이건 이제 안에 야채랑 닭고기랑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오븐에서 한 번 더
음.
Tamam sen bilirsin artık.
익히는 거야.
음흠. 오늘 이제 손님이 오시니까 완전히 제대로 준비하신 거네.
응.
우리도 우리도 왔고.
어디 있는데?
자, 고양이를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여러분?
어? 한 놈은 여기 있네. 똥 쌌어?
<laughs> 한 놈은 똥 쌌네. 차클!
예. 아니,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여러분 이거 제가 처음 보여드리죠? 페라의 애기 때입니다.
어디 가냐고!
눈 색깔 보이세요? 똑같죠 지금이랑?
저때 근데 남자애 같았어. 이거 봐, 이거.
이때?
구 개월 동안 남자라고 불렀던 그 의사가 내가 태어나고.
어. 어? 여자네? <laughs>
<laughs> 어? 뭐야?
어, 여자였어?
아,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아유, 고양이 팔자가 상팔자다, 그치? 어? 고양이 팔자가 상팔자야?
미, 민다.
이 고양이도 참 착한 게 뭐냐면 때리질 않아요.
맞아요.
야야야, 어디까지 미는 거야? <laughs> 인사 한번 드려, 이 새끼야. 어? 어쨌든 두 고양이 모두 잘 지냈고 아프지 않고, 그 다음에 제일 놀랐던 게 뭐냐면은 저희 둘을 잊지 않았어요.
네.
전 혹시라도 애들이 까먹었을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잠깐 잘 지내보자. 결혼식 전까지.
저 앞에서 찍어야 돼, 앞에서. 눈이 커졌어. 어, 내려. 내려.
가, 가, 이 새끼야. 우리 이제 조카도 태어나니까 언니랑 형님 몰래 한번 선물 준비해볼까?
음.
아, 근데 걱정인 게 저희가 내년 이월에 식을 올리잖아요, 한국에서. 그럼 그때 슬비 조카가 오 개월인가? 뭐 그쯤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기가 너무 어린지라 한국으로 오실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게 좀 걱정이에요.
그때 상황 봐서 정해야지.
음. 어쨌든 우리 조카는 건강하다는 거.
어,
<laughs> 형님도 오셨고. 이게 그 메인 메뉴구나. 기똥차다, 기똥차. 아 몰라, çok güzel ya.
Değil mi? Kıyamam, acıktın sen.
Çok acıktım 좀.
Kıyamam sana.
음. <laughs> 자기야, 대박인데? 어떻게 이렇게 환대해줄 수 있지?
어, 지금 해 너무 이쁘게 지는 것 같은데?
해가?
Şey diye.
Tuzu görmesem diyeceğim.
Limonla alakası yok. Limon sosu diye geçiyor ama işte limonla
아, 완성본입니다. 완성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Evet, kaldırıldı limon suları.
Direkt şey yapıyor. Ne onun adı? Sitrik asidi basıyor.
저 이거 뭐야?
이건 호박.
아, 호박이야?
응, 이건 호박, 이건 baklava.
바클라와.
수제. 수제 baklava.
누가 만드신 건데?
준의 누나.
음, 진짜로?
음, kendi yaptı.
야, 진짜 이 튀르키 여성분들은 베이킹 천재다, 진짜 베이킹 천재야. 선물, 선물 공개의 시간.
şey kapıcılar gibi hissediyorum kendimi.
한.
Şey biz
Ne vereyim abi? Bohçacılar.
şimdi şeyi açacaklar.
Ne vereyim abime?
이야.
이야.
Hı. Hadi.
Anne baba hediye.
Baba, annesi
Anne baba.
Kore, Kore anne baba hediye.
babası gönder.
Bunu beraber içebilirsiniz.
O senin.
Her gün bir tane.
Ha, beraber.
Hı.
Sabahları birer tane.
이게 대망의 선물.
Açalım mı bu?
Kore'nin geleneksel paketleme
짜라란.
Aa,
şeyi bu.
Vay, çok güzel.
Oo, çok güzel.
güzelmiş, çok güzelmiş.
완전 좋다.
완전 <laughs>
완전 좋다. 이거
Güzel.
Ha, çok
şöyle sandıkları.
이야.
Çok güzel.
Oo, çok güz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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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국 전통 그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Hmm.
한글.
geleneksel kutuları. Bu da Kore alfabesi. Yani ilk ilk hali, şu anki hali değil de.
Hmm.
Çok güzel.
Çok güzel bence de.
Ben
<laughs>
Görmez. Niye? O balkonda oturuyor musun sen?
Niye ben görmedim ya?
Onlarla beraber otur.
Korea traditional dessert.
Tamam.
Annene, babana çok çok teşekkür ederiz. Sonsuz saygılarımızı sunarız.
<laughs> 어머님, 아버님
Ellerine sağlık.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z.
너무 감사드린다고.
제주도 거 꺼내보자.
Hep beraber yiyeceğimize göre.
제주도 거.
Şimdi Jeju Adası'ndan aldıklarımız.
Oruçta
Bu da yine
Çikolata.
beraberiz hep yer.
meyveli çikolata.
Tamam.
초콜릿.
Güzel.
Bu da Jeju Adası'nın şeyi bu.
Aynen.
Maskotu. Maketi.
Sim, sim sembolü yani.
마스코트. Evet.
Taş, taş dede hatta.
Diye koyabilirsin.
Taş dede.
다시 레드. <laughs> 다시 레드.
Taş dede.
다시 레드.
Üstü ne kadar beyaz olursa o kadar tatlıymış.
이거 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응, 말했어.
이 저희 외할머니 댁에서 가지고 온 곶감입니다. 곶감.
İlk defa yiyorum.
Çok güzel.
음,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Görmüyor. Geçen aldım.
한국 전통 커피를 꺼내볼까?
Bu da Kore'nin üçü bir arada Nescafe'si. Çok güzel bu.
Hmm.
네스카페.
Ha, Nescafe'si.
어휴.
Long time no see köpek. 야, 이 터키 들개들은 참 커, 그치?
음. 또 하래.
더해? 슬비가 이제 이쪽에서 십 년 정도 살았는데 그때부터 있던 친구입니다.
네.
아주 아주 말을 잘 따라요.
음. 순둥순둥하죠?
그 완전 순둥이야. 아, 이 튀르키예 오니까 좋네.
좋지.
어, 고향에 와서 어떻습니까?
하, 너무 깨끗한 공기를 이렇게 들이마시는 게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진짜 튀르키예 공기 깨끗하긴 합니다.
네.
다르긴 해 진짜. 어, 상쾌해, 상쾌해. 아, 뭐 저도 뭐 아무쪼록 튀르키예 너무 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자마자 가족분들, 친지분들께서 너무 환대해 주셔가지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한동안 튀르키예에 있을 거잖아요.
그쵸.
튀르키예에 머물면서 튀르키예 일상, 그 다음에 튀르키예 여행, 마지막으로 결혼 준비까지 그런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튀르키예 컨텐츠인인 만큼 저희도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이제 결혼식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에, 할 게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 한번 담아보자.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예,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
아, <laughs> 화이팅 합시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네, 여러분. <laughs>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끝! 안녕!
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